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대통령 탄핵과 헌법재판소의 전원일치 탄핵 판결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한 실제 주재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민주당의 주장만 읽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이 내란 혐의를 뺐다면 헌재는 즉시 이것은 재판사항이 아니므로 각하했어야 합니다. 헌법 팔십사 조를 보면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혐의 외에는 형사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범국민 저항운동을 전개하기 위해 공칠공 사오공오 육팔육구 번호로 꼭 전화해 주시고 오는 토요일 한 시 국민저항대회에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총 집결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드림.